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한 일요일 아침 오전부터 우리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담당하는 이 아날레사 토레스 판사가 드디어 우리 엑스알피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 이 사건에 대해서 종결을 알리는 소식을 지금 바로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이 상당히 당황을 하면서, 자, 지금 우리 리플에 대해서 엄청난 랠리가, 역사적인 랠리가 준비가 되고 있다 하고 앞으로 무려 칠천오백 퍼센트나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낱낱하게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이렇게 영어로 나오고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리플 엑스알피가 역사적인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 무려 잠재적인 칠천오백 퍼센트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바로 소송의 종결 소식 때문이고요. 하지만 몇 일 전까지만 해도 안 좋은 하락장이 지속됐었죠. 바로 어제와 엊그저께 연속적인 폭락세로 인해서 리플을 비롯한 모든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이 동반 폭락을 했었죠. 하지만 여기 우리 리플은 일 년 중에 최저점인 바로 영 점 사 달러 이하, 그러니까 오백육십 원에서 칠십 원 그 부근 사이로 폭락을 하면서 현재 일 년 만에 최저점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작년 삼월 달이 마지막 가장 저점이었는데, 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가장 최저점인 폭락사태 그 가격대를 다시 한 번 더 깨면서 신저점을 만들어 놨는데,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 점 육칠억 달러의 규모의 리플 엑스알피의 선물까지 전부 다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을 당하는 그러한 사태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자, 영 점 육칠억 달러 작아 보이지만 천억입니다. 이게 지금 한 시간 만에 무려 천억 달러가 모두 다 패닉 셀로 인한 청산 물량이 나왔고요. 시장에서. 여기에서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한 시간 기준으로는 영 점 육칠 달러, 그러니까 약 천억의 패닉 셀이 나왔고, 이 청산 물량 플러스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오 점 삼구억 달러, 한화로는 대략적으로 칠천오백억이나 되는 엄청난 규모인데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패닉 셀이 왔던 이유가, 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었던 마운트곡스, 즉 거래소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비롯해서 대량 물량이 시장에 매도 매물로 나온다는 그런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비트코인 상환까지 앞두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갑에서 거래가 발생을 하면서 시장에 불안감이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 상환을 앞두고 지갑에서 거래가 발생했다는 것은 누군가가 지갑 주소에서 다른 지갑 주소로 이동을 했다는 거고, 이동을 했다는 이유는 어떠한 스탠스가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즉 무언가 매도 매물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촉발을 앞두고 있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자, 지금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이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에스이씨와의 소송 사건에 대한 예상 판결 내용이 지금 법원 측에서 공개가 되면서 현재 시장에서는 안도의 turnaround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겠지만 어제 리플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다가 이거 거의 다 지금 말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밑꼬리를 엄청나게 길게 지금 다른 상태인데 이게 뭐냐, 이 재판 소송의 최종 판결에 따른 예상 결과가 지금 공개가 된다는 이러한 소식이 나와서 있는데요. 바로 법원 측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결국 모든 하락장의 끝은 리플 손에 달려있다. 그래서 이번 계기로 리플이 시장의 turnaround를 하는 아주 중요하고 어떻게 본다면 한 번 더 증명을 한 그러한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과 모든 알트코인들이 동반 급반등을 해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이 법원 판결에 대해서 이러한 말이 나옵니다. 요 밑에 보시면은 칠월 달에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의 사건에 대해서 예상 판결을 한대요. 이것을 바로 뭐다? 오는 새벽에 이 법원 측에서 직접 공시문을 발표한 내용이거든요. 그 말은 예상 판결이 이번 주 주말쯤에 소식이 나온다라는 이 이슈 하나만으로 어떻게 본다면 새로 시장에 알려지지 않았던 재료가 다시 공개가 되는 거고, 이 소식이 나오니까 바로 뭐예요? 비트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더리움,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고 뭐 솔라나도 그렇고 모든 알트코인들이 동반 상승을 다 해줬습니다. 그래서 거진 웬만하면은 어제나 엊그저께 계속 이렇게 동반 하락을 하면서 장대 음봉이었던 이런 캔들이 오늘날에 이만큼의 꼬리를 달면서 하나같이 전부 다 밑꼬리를 형성한 그런 캔들이 나와줬고, 그러한 내용은 바로 뭐다? 시장에서 하락장을 드디어 막을 수 있는, 어떻게 본다면 리플의 사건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거고, 리플 사건이 주말에 나온다? 그러면 모든 알트코인들, 제가 항상 말했죠. 뭐다? 반등이 아니라 진짜 폭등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을 지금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니까 이러한 재료가 터지기 전에 개인 투자자들을 전부 다 뭐예요? 털어내는 의도적인 청산 물량을 암호화폐의 세력이라고 표현하는 이 고래들이 전부 다 받아낸 거로밖에 지금 결과가 증명이 되지 않습니다. 왜? 고래들이나 세력들은 앞으로 시장에, 그리고 이번 주 주말을 비롯해서 다음 주까지 이러한 예상 판결에 대한 시장의 결과를 공개를 한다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을 것이고, 여기에서 이미 시장에서는 마운트곡스 물량부터 시작을 해서 패닉 셀에 의한 하락세가 지속이 됐었고, 여기에서 세력들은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악재가 나오면 그 악재 플러스 하나의 더 악재를 만들어서 추가 하락을 더 만든다. 그리고 여기에서 고래들은 바닥에서보다 매집을 해놓고 자신들의 물량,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채워졌을 때는 갑작스럽게 호재들을 등장시키기 마련이다라고 했는데, 자, 귀신같이 이렇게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예상 판결이 나온다? 이거는 시장에서 심각하게 아마 상승을 시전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밑에 줄줄이 내려가서 보시면은 많은 내용들도 나오고 시간까지 나와요. 주말 그리고 몇 시 몇 분에 발표할지 시간과 일정들이 전부 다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 직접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찾아보셔야 되거든요. 혹시라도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시거나 혹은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지금 바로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 공시 사이트, 제가 항상 말했지만 공시 사이트는 몇 곳, 총 다섯 곳이 있다고 제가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 곳에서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번 주에 예상 판결이 나온다. 이게 바로 재판의 구십 퍼센트 적용이 되는 거예요. 예상 판결은 뭐냐면은 우리가 작년 칠월 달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소했을 때도 불과 여덟 시간 전에 이미 예상 판결이 나왔었었죠. 그리고 리플이 승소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동일하게 어김없이 이 사건에 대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리플의 사건에 대해서 예상 판결을 바로 공개를 하고 결과 또한 최종 판결 또한 동시다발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꼭 한 번씩 참고를 해보시면서 바로 지금 당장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씩 확인해보시고, 혹시라도 영상을 저녁이 아닌 새벽이나 아침이나 다음날에 보시는 분들 또한 언제든지 항상 제가 문자 답장으로 공식 사이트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무조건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또 다른 공시 사이트예요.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는 한 가지 안 좋은 또 악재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바로 뭐냐? 제가 봤을 땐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괜찮은데 우리가 일명 잡주라고 표현을 하죠. 시가총액이 좀 낮거나 재무지표가 좀 안 좋거나 하는 그러한 알트코인들 혹은 밈코인들을 우리가 좀 잡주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잡코인들, 잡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상장 폐지를 바이낸스 측에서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바이낸스 측에서 주축 알트코인 중에 상장 폐지가 될 알트코인 명단까지 공개를 했어요. 지금 대거 몇 종목이 나왔냐? 열일곱 종목이 나왔습니다. 일단 우선 열일곱 종목이 상폐를 우리는 시킬 거다. 바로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상폐를 시킨다고 하니까 이거는 정말 큰, 어떻게 본다면은 안 좋은 악재입니다. 어떤 거를 떠올리면 되냐면 여러분들 위믹스를 떠올리면 됩니다. 자, 위믹스 상폐될 때 코인 시장 동반 하락세가 나왔었죠. 폭락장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위믹스 하나가 아니라 열일곱 개 알트코인이 전부 다 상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낸스 측에서는 비트코인의 페어까지 상폐를 한다고 하니까 이거 지금 뭔가 심각한 상황인데, 자, 우선 지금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나와서 영어로 되어져 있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 줄줄이 많은 내용들이 나와요. 그런데 자, 여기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상장 폐지될 종목 총 열일곱 종목도 나오고, 중요한 건 뭐다? 바이낸스 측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것은 시작일 뿐 추가적으로 앞으로 더 나올 예정이다. 그러니까 열일곱 개 종목만 상장 폐지를 시키고 끝낸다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나올 것이다, 이런 뭔가 경고 메시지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는 부분은 항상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가지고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돼요. 자, 바이낸스 측에서 이렇게 공시가 나왔는데, 자, 비트코인의 페어 그리고 상장 폐지, 즉 열일곱 개의 종목에 상장 폐지를 실시를 할 거고 추가적으로 우리는 검토 중인데 더 나올 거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유의를 해야 된다라는 이러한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정보를 지금 바이낸스 측에서 공개를 했는데요. 이거는 지금 뭐다? 사태의 심각성을 알리는, 그리고 그렇다면은 지금 상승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제도 말씀드렸겠지만 정말 개별주로 간다. 알트코인과 비트코인 따로 놀 거고, 알트코인 중에서도 재료가 있거나 앞으로 터져나올 호재들, 그리고 아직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고 있는, 봐봐요. 오늘도 리플 소송에 대해서 예상 판결을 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꼬리 올리면서 모든 코인들, 알트코인, 비트코인 전부 다 동반 상승 나왔잖아요. 자, 이렇게 시장에 알려지지 않는 이러한 재료들이 공개가 되면 앞으로 개별주들, 알트코인 중에서도 개별주 알트코인들은 디커플링 현상으로 올라갈 종목은 올라갈 테지만 반대로 리스크가 있거나 상폐에 우려가 되는 그러한 알트코인들은 무자비하게 계속 빠질 수도 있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암호화폐 시장을 같이 끌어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또한 여러분들께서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어떠한 알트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되는지, 열일곱 개의 알트코인 종목 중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은 해당이 되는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도 하나 있죠. 항상 상장 폐지가 된다 그러면은 뭐가 있어요? 천하제일 단타 대회가 열립니다. 왜? 상폐되기 전에 엄청난 급등이 한번 찾아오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상폐빔이라고 하죠, 그거를. 그래서 하루나 이틀 동안 엄청난 랠리가 펼쳐지면서 급등이 나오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는 또한 지금 안 좋은 시장에서 단타, 천하제일 단타대가 열리면서 열일곱 개의 종목 중에 분명 최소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알트코인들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 종목도 체크를 해보시면서 혹시라도 지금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면서 해당 미국 정부 자체에서, 그리고 이렇게 바이낸스 측이나 혹은 해당 코인 기업의 씨이오들이나 임원진들이나 기업의 관계자들 혹은 경영진들이 직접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 혹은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또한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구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지금 보고 계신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 또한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공시 사이트는 한 곳이 아니라 총 다섯 곳, 여러 곳에서 항상 정보에 대해서 제가 뭐라 그래요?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소식들이 나왔을 때는 항상 뭐다 빨리 들어가셔서 하나 두 개씩 체크를 한번 해보셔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방금 전 공시 사이트랑 지금 이 공시 사이트를 비롯해서 나머지 세 곳 해당 공시 사이트 또한 링크를 제가 같이 문자 답장으로도 발송해 드리고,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하잖아요. 여기 상단 보시면 지금 천백 명 이상 넘게 존재를 하는데, 이 소통방에다가 제가 뭐예요? 공유를 해드렸죠. 여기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화살표 모양으로 된 곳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보고 계신 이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총 다섯 곳의 공시 사이트 링크를 전부 다 저장을 해놔서 여러분들께서 꼭 이 소통방에 초대가 되시면은 상단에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이 피씨나 핸드폰의 공시 사이트를 꼭 저장을 해놓으시고요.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공시 사이트 뿐만이 아니라 검색을 어떻게 하는지, 이러한 공시 내용들을 어떻게 찾았는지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항상 이 상단 카테고리에다가 다 내용을 기재를 해놨고, 두 번째로는 하루에 두세 번씩 실시간으로 암호화폐 시황이나 전망이나 여러분들 투자한 코인들에 대해서 실시간 브리핑도 해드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이렇게 소통방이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해당 카카오톡 단체 톡방의 소통방까지 같이 함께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문자 답장으로 초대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이 소통방이 바로 입장도 되시면서 여기 상단에 꼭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란 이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는 많은 자료들이랑 정보들, 어디서 어떻게 자료들을 제가 정보를 수집하고 실시간으로 미국 현지에서 나오는 공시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들 투자한 코인들도 어디서 어떻게 알아봐야 되는지 제가 항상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앞으로는 단기적으로 반등도 나오겠지만 단기적으로 다시 하락도 나온다. 그리고 분명 상장 폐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실행이 될 때 암호화폐 시장은 뭐예요? 그 분위기를 분명 따라서 다시 하락하던 게 단기적 반등, 되돌림 구간을 줄 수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N파동으로 빠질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는 개별주, 개별 관련주나 재료가 있는 코인들만 무조건 살아남는다. 한마디로 이 칠월 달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의 사건에 대한 예상 판결 공시문, 이 해당 공시 사이트도 꼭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씩 확인을 하시고요. 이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 토레스 판사가 이 판결을 언제 내릴지 또한 여기 전부 다 밑에 기재가 되어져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종료가 되면 혹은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와중에도 들어가셔가지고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어제 분명 소통방에서 바닥 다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꼬리 원래는 장대 음봉으로 여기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꼬리가 달리면서 살짝 반등 되돌림 구간을 주고 있고 단기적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제가 영상에서도 어제 말씀을 드렸겠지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어제 장대 음봉일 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어떤 코인들을 사셨어도 분명 수익이 나셨을 거예요. 축하를 드리면서, 자, 비트코인 또한 여러분들 칠천칠백만 원이었었는데 지금 뭐다? 팔천백오십만 원, 뭐 이제 좀 있으면 팔천이백, 팔천삼백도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집중을 더 하셔야 되고, 실시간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이러한 시황 같은 것들도 체크를 한 번씩 해보셔야 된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